수능특강 12강 6번입니다. What is the basic? 기본적인 아이디어, 개념은 무엇입니까? 뭐의 개념? Sociology, 사회학의 기본적인 개념이 뭐냐? 라고 물어봤고 The basic idea of sociology가 바로 밑에 it이 되는 거예요. 그 사회학의 기본적인 개념은 is this, 이거다. 바로 요 문장이라는 거죠. 사회적인 structure, 구조가 pushes people around, 사람들을 이래라 저래라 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구조가 influences, 영향을 끼치는데 their careers, 그들의 직업에 영향을 끼쳐요. 그리고 even, 심지어 사회적인 구조가 affect, 또 영향을 끼치죠. How they think, 그들이 생각을 하는 방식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구조가 이렇게 세 가지 동사를 한다 라고 3인칭 단수 동사로 전부 병렬이 된 거예요. My Tougaloo College students, 나의 투갈루 대학교 학생들은 readily, 쉽게 that절을 이해합니다. 여기서 투갈루 대학교가 나온 이유는 이 대학은 흑인 학생들을 위해서 지어진 학교라서 이 학교가 예로 나온 거고 이 that절은 목적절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한 거죠. 사회적인 구조가 사람들을 이래라 저래라 한다 라는 거를 이 대학교의 학생들은 쉽게 이해를 했어요. Not one에서 parents까지 가로로 묶어주면 그들의 부모님들 중 어떤 한 분도 was, 뭐가 아니시냐면 architect, 건축가가 아니셨어요. 예를 들자면 because, 그럼 왜 한 분도 건축가이신 분이 안 계시냐면 바로 주어가 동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No school인데 어디에 있는 학교? Deep South는 최남부 지방, 아주 남쪽 깊이 있는 곳인데 요 최남부 지방은 미국에서도 인종차별이 좀 심했던 지역으로 나온 거고 in their parents' generation, 부모님의 세대, 부모님이면은 아빠 엄마 두 분 계시는 거니까 아빠 세대도 엄마 세대도 그 두 분 다 그 세대의 최남부 지방의 학교에서는 taught, 가르치지를 않았기 때문이에요. Architecture, 건축학을. 그리고 admitted, 허락도 안 했기 때문인 거죠. Taught가 첫 번째 동사고 admitted가 두 번째 동사. 누구의 입학을 허락하지 않았냐면 African Americans, 아프리카계 미국인, 즉 흑인을 학교 입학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So, 그래서 my Tougaloo students, 나의 투갈루 학교 학생들은 knew, 알았습니다. How, 절을 알았어요. 목적절이 되는 거고 how, 어떻게 social structure, 사회적인 구조가 might influence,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어디에 careers, 직업에. Then, 그런데 too, 또한 neighbors, 이웃이에요. 근데 그 이웃은 누구의 이웃? 이 투갈루 학교 학생들의 이웃. 그러면 요 그들이라는 거는 흑인이 될 수 있겠죠.
흑인의 이웃. 근데 이웃 중에는 또 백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이웃인 백인 아이들이 had been 뭐였었냐면 their friends, 그들의 친구였어요. 언제? When they were. 그들이 4, 4살, 그리고 5 years old, 5살 때는. 그럼 4살, 5살 애기였을 때는 흑인 친구인데 백인이랑 놀고 백인 친구인데 흑인이랑 놀고 인종에 상관없이 그냥 다 서로서로가 친구였었던 거죠. 그런데 하지만 by the tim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 때쯤 그들이 14살 그리고 15, 15살 때쯤에는 a barrier, 장애물이 had gone up, 들어섰습니다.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 여기서 them이라는 거는 white children하고 Tougaloo students가 되겠죠. My black undergraduates, 나의 흑인 학부생들은 could see, that절을 볼 수 있었어요. This, 이러한 racial bias, 인종 편견이 was hardly, 거의 innate, 선천적인 게 아니다. 선천적이었으면 태어났을 때부터 흑인 흑인끼리 놀고 백인은 백인들끼리 놀았을 건데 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인종 편견은 선천적이지 않다라는 거를 이 흑인 학부생들은 알았죠. 배웠죠. Rather, 오히려 it, 그것은, 여기서 it이라는 거는 위에서 나온 this racial bias가 되는 거고요. 이런 인종 편견은 showed, 보여줬어요. 바로 that절을 보여줬는데 사회적인 구조가 affect, 영향을 끼친다 라는 거를 보여준 거죠. How people think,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에 영향을 끼친다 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Hence, 그러므로 they, 그들은 were open to, 뒤에 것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즉, sociological, 사회적인 perspective, 관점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인종편견은 선천적인 게 아니다. 사회적인 구조가 그렇게 만드는 거다 라는 글이었습니다.